된 거예요?
아무 안 나오네.
끌까요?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에 너무 낀다.
모찌? 승환이 형 지금 모찌 먹고 있어요.
포도모찌.
포도모찌.
팬분이 주셨잖아.
맛있어요?
맛있는데 200점.
네. 맛있는데 200개요?
200점.
이해? 이해. 모찌가 낀 승환이 형은?
맛있다 이거.
맛있죠? 여기는 지금 대기실입니다. 연결이 불안정하다는데요? 여러분들, 여기는 일본 공연장 대기실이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는 공연을 하기 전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ティッシュありますか？
아, 일본 더워요! 맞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이 태풍의 영향 때문에 지금 좀 덥습니다. 제가 원래 가을에는 땀을 안 나는데 갑자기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네. 하이. 끊기나요? 현경이 지금 수정받고 있어요. 비춰드릴까요? 한국 추워요? 얼마나 추워요? 저 근데 진짜 궁금해 너무. 나
얼마나 추워요? 진짜 궁금해요.
방금 저 따라하신 거예요?
아니요?
누구 따라한 거예요?
지금 말한 건데요?
그냥 말한 거예요? 아, 안 되겠어.
얼마나 추워요?
옆에 강민이도 있어요.
얼마나 추워요?
얼마나 추워요, 한국은?
갑자기 말투 바꿔요?
얼마나 한국은 겨우 거의 겨울이래요. 일본은 거의 여름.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나랑 눈사람 만들래?
네.
오케이, bye.
트렌치 코트를 꼭 입어줘야 된대요. 노갱민 보여줘. 강민이 옵니다 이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국 진짜 춥대. 무서운데?
아, 배불러.
아, 예.
너무 많이 먹었어.
우리 아까 뭐 먹었죠? 우리 점심에?
삼겹살.
저희 삼겹살 먹었어요.
우리 저녁 어떡하지?
저녁 삼겹살.
저녁도 삼겹살 먹었어요. 일본에서 먹는 삼겹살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뭐하냐?
V앱 해요.
V앱 하고 있어요. 지금 재경이 왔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졸리지?
그냥 지나치네요.
갑자기 졸리다.
졸려요? 자장가 불러줄까요?
갑자기 졸려.
잘 자라 우리 승환. 재경이 가렸어요.
何時ですか?
톱니바퀴다.
현종이 보고 싶다고요? 손가락 왜 그래요?
아, 내가 이거 하고 있었어.
아, 난 또 재경이 손가락 말하는 줄 알고. 재경이 동네 노는 오빠 포스. 실제로 재경이는 동네 노는 오빠였고요. 저랑 같이 이웃 주민이었는데, 네, 무서워서 제가 피해 다녔어요. 형은 일산에서 어떤 사람이었어요? 일산 오빠?
댄디 슬래시.
댄디한 그런 댄디 슬래시?
댄디 슬래시.
댄슬? 강민이는 상암 얼짱이었다고. 맞나요?
아니요.
정말?
그냥 상암의 학생이었습니다.
댄디
상암에 무슨 학생이었어요?
슬래시.
그냥 착한 학생이었습니다.
착한 학생? 저는 청주에서 축구 좋아하고
벌레 좋아하고
벌레도 좋아하고
개구리 잡아서 놀고
개구리랑 놀고 미역 감는다고 하죠.
여기가 뭐예요?
미역 감는다. 미역 감아봤어요?
시끄러워 죽겠다. 네?
댓글이 하나도 안 보인다. 미역을 깜다니 뭔 소리야?
미역 감는다는 말 몰라요? 그 물장구 치면서 놀 때 그걸 미역 감는다 하거든요. 시골에서는.
몇 감는다.
네, 몇 감는다. 그래가지고 막 물고기도 잡고 뱀도 잡은 적이 있었어요. 그 다 벗고 놀았거든요. 어릴 때라. 팬티만 입고. 뭐 그런.
제가 들어드릴게요.
그럴까요?
형 얼굴도 나와야죠.
그런 추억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졸리지?
그럼 잘래요?
피로가 갑자기 쌓이네?
아.
오, 어떡하죠?
그대를
이거 후면 카메라 되나?
믿는다봐요.
어?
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되나?
그냥 우리 좀 올려놓고 할래요?
근데 이제 곧 올라가야 돼.
아, 그래요? 저희 곧 올라가야 된대요.
지금 몇 분이야? 강민아? 저거 핸드폰.
지금 5시 45분이요.
아, 그럼 이제 슬슬 꺼야겠네.
네, 저희가 6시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안돼.
안 되나요?
안돼.
제가 이제 한 명씩 다 인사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사랑하면
네. 인사해주세요.
지금까지 로미오의 윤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승환이 목소리 so sweet.
지금까지 지금까지
오, 승환 대박. 오, 승환 멋있어.
칼령.
지금까지
다음에도 뭐 댓글이 안 보여.
칼령.
파이팅이라요.
저 형 안 와? 인사 저희끼리. 칼령 빨리 와요. 칼령. 빨리 와요. 어떻게 해요?
그냥 인사하자.
그래.
조용히 없이.
잠시만요. 인사드리죠.
뭐라 드려요?
오늘 강민이가 대표로 인사해요.
맞아, 네가 진짜 멋있게.
여러분들 한국에서 봐요. 빠이빠이.
한국에서.
아, 창원 행사.
아 맞다, 저희 행사 있거든요.
아, 창원 행사에서 봐요.
저희 행사 때 옷 뭐 입어요, 근데?
사복.
네가 원하는 거 입어.
진짜?
아디다스 추리닝.
저희 창원 오실 수 있는 분 혹시 계신가요? 헉?
인사한다 하지 않았어?
다 온대요. 다 오신대요. 너무 좋다.
지금 다 오신다고 했으니까 기본 100명?
네.
100분 이거 닉네임 다 외워놔.
네.
출석 체크할게요. 창원에서
네.
네, 저희 도장 꽝꽝 찍어드릴게요.
도장 100개 모으시면
아, 우리 회사에 그거 말해보자.
뭐?
그 미니 팬미팅.
민휘 팬미팅?
아, 미니 팬미팅 하면 나 안 갈래.
하고 싶다.
민휘 팬미팅.
나 민휘 팬미팅은 안 갈래.
그럼 민휘 빼고 그러면 우리 로미 진짜 로미 오잖아.
난
그러면 로미 오.
너무
미니 빠지면 이제 로미 오잖아.
아, 지금
<laughs>
야, 진짜.
표정 봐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니 울어 그럼.
네, 여러분 우리 한국에서 봐요. 저희 일본 이제 남은 공연 열심히 하고 올게요. 지금까지
로미오였습니다.
로미였습니다.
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표정 봐야겠다.
빠이빠이. 뵐게요 여러분들.
화장실 갈 사람.
잘 있어요. 밥 꼭 챙겨 먹고요.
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블리 밥 꼭 챙겨 먹고요.
이거 S 누르면 돼요?
끌게요. 하나, 둘, 셋.
빠이빠이.